안녕하세요. 진솔한 주식경제학 엘앤에스홀딩스 김선형 대표입니다. 자꾸 이런 방송하면 안 되는데, 그죠? 준비는 다 했는데 출연 못해서 못 써먹은 대본 리뷰. 예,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또 방송을 못 나갔어요. 준비는 다 해놨거든요. 항상 이게 보면은 저는 이제 금요일 방송이다라고 하면은 한 이틀 전쯤에 다 이제 어느 정도 툴은 완성을 다 해놔요. 그래서 대본을 이제 1차적으로 다 써놓고 목요일날 한 번 더 수정하고 이제 목요일날 밤에 보내거든요. 그리고 월요일 방송은 이미 다 써놨고 이제 오늘 이따가 마지막 체크하고 이제 보낼 거라 가지고. 자, 참고로 지금은 2020년 9월 13일 오늘 일요일입니다. 준비는 다 했는데 출연 못해서 못 써먹은 대본 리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자꾸 금요일날 빠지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이제 금요일날은 우리가 단기 투자자분들을 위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단기 투자자분들을 위한 종목들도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날부터 이제 또 어떻게 우리가 투자에 임해야 되냐. 게다가 또 이번 주 목요일은 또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멘트도 잔뜩 준비했고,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도 잔뜩 준비했고 리뷰도 잔뜩 준비했는데 뭐 준비하면 뭐합니까? 못 나가면 끝이죠. 자, 아무튼 일단 요거를 내일 월요일날 방송 출연해서 좀 몰아서 해야 되는데 또 시간 한정되어 있고 몰아서 하려다고 하다 보면은 말이 또 빨라질 수 있습니다. 뭐 그 부분은 조금 양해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빨리 한번 시작해보죠. 자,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종목 리뷰죠. 종목에 대해서 이제 중간 상황이 어떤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면서 이건 어떻게 나가겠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자 기준으로, 이거는 이제 단기 종목, 장기 종목 다 이제 소개해드린 종목들 수익률인데, 보면은 이거는 지난주 금요일, 최근 금요일 기준으로 제가 그 종가 기준으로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 수익률, 그거를 해놨고요. 오른쪽 보면은 이거는 이제 최고가, 최고가 기준으로 제가 수정을 해놨는데 아직 수정이 다 안 된 거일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거 요거 됐습니다. 요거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제가 다 수정했기 때문에 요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딴 거 필요 없고요. 롱텀 같은 경우는 이제 LH는 이제 long-term holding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나름 줬어요. 이거는 어차피 제가 내일 출연해서 장기 투자 종목은 제가 어차피 월요일에 출연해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좋은 소식 중에 하나는 ICD가 이제 수익권 들어갔다는 거. 조금 0.92%니까 뭐 수수료 빼면 얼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ICD가 다시 빨간불이 켜졌다는 거, 이거 하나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LH 빼고 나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이게 지금 제가 단기로 소개해드린 종목들의 현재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종가 수익률인데요. 보면은 최고가 기준으로 보면 이제 현재 KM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1%이긴 한데 최고가 기준으로 16%잖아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어쨌든 3% 목표로 하는 이제 방송이니까 옆에 봤을 때 최고가 기준으로 16%가 넘어가 있으면은 이거 3% 달성했습니다. 달성하면은 우리가 절반 딱 매도하고 절반만 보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냐면은, 아, KM 같은 경우는 최고 수익률이 16.53%가 나왔으면은 절반 수익 실현은 성공했고 나머지 절반이 지금 수익률이 이거구나, 혹은 손실률이 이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익 중인 거 뭐 딱히 볼 필요 없죠. 레버리지 뭐 40몇 프로, 켐트로스 뭐 최고 수익률 200% 근처까지 갔다가 157%, 뭐 인텍플러스 이건 다 이제 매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아, 이것도 바꿔야겠네요. 네. CS윈드도 지금 뭐 182%, 뭐 월덱스 61% 잘 가죠? 월덱스 61%, 인선ENT, 대림건설, 대주전자재료 60%, 유니셈 17%, 이것도 바꿔야겠네요. 5, 6, 6, 6, 0. 네. 그리고 뭐 TCK 13%, 뭐 이렇게 다 어차피 수익권인 건 다 빼놓고 현재 지금 손실권인 거 한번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자, 우선 KM인데요. KM 같은 경우는 최고 수익률 16.53% 찍고 절반 수익 실현 끝났고 절반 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11.29%예요. 마이너스. 그러면은 사실 지금 팔아도 앞에 수익 났던 거랑 뭐 이거랑 이제 어느 정도 퉁쳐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앞에 3%로 짧게 매도하신 분들은 반 팔면 손실이잖아요. 근데 KM은 일단 제가 좀 더 이제 보유하고 지금 가져가겠다. 5% 비중은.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5% 추가 매수 가능하시다 그랬는데 그 기준가로는 아직 제가 안 정했어요. 네, 그날 기준으로 단가를 더 낮춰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의견만 드리고 이건 저는 치사하게 안 할게요. 그냥 제가 만일 최초 매수가가 이렇게 있고 좀 떨어졌을 때 제가 추가 매수했으면은 단가가 당연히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굳이 치사하게 그런 거 안 할게요. 그냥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저 가격대로 쭉 할 거니까 그렇게 해도 뭐 자신 있으니까 예, 그렇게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수익 중인 거 다 뺄게요. 뭐 다 빼고 일단 손실 중인 것만 보겠습니다. 한국알콜 최고 수익률 34% 나왔고 그리고 밑에 한 번 더 했을 때도 42%. 사실 저희가 두 번 했잖아요. 한국알콜 같은 경우는 한 번 해서 성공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자라고 해서 제가 한 번 더 했는데 사실은 두 번 다 34%, 뭐 42% 소개해드리고 나서 뭐 수익률 꽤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 6%, 뭐 1%대 이것도 뭐 제가 잠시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드리겠지만 이 종목들도 뭐 그대로 홀딩하고 여러분들이 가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 말씀드리고요. 삼양식품 6.37% 갔었는데 지금 13% 손실 중이죠. 이것도 제가 잠시 후에 차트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됐고 KC텍은 현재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제가 이것도 여러분께 추가 매수 가능 의견인데 이거는 제가 아마 다음 주 금요일 날은 방송 가겠죠? 네, 다음 주 금요일 날 제가 이것도 의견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홀딩 포지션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니셈 수익 중, 그리고 자, 한국프렌지 같은 경우는 뭐 12.80%인데 이것도 절반 매도하고 절반 보유 포지션이죠. 이것도 그대로 한번 가져가고 있다. 근데 이게 테마성으로 엮여가지고요. 예, 정치 테마로 엮여가지고 조금 이제 애매한 부분이 좀 있긴 있지만 그렇다 해도 일단 좀 더 가져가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농우바이오도 3.81% 수익 만들고 지금 현재 9.32% 손실 중인데 이것도 잠시 후에 제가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DRM 역시 마찬가지 이것도 잠시 후에 차트로 설명드리고요. TCK 이것도 13% 현재 수익 중인데 이것도 그냥 그대로 홀딩 포지션, 그리고 화성산업 1.61% 빠져있는데 이것도 그대로 홀딩 포지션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우리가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들 중에 손실 포지션인 종목들만 볼게요. 뭐 수익권인 건 굳이 우리가 볼 필요 없으니까 수익권인 건 그대로 홀딩하시면서 유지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손실 중인 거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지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KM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뭐 치료제가 나왔니 어쩌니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좀 밀렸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쪽에서 지금 이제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는 자리잖아요.
이 자리에서 이번 주에 만일 양봉 잡고 거래량 한번 딱 나오면은 다시 재차 상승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만일 치고 올라가면은 현재 지금 손실률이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11%인데 사실 11% 정도는 커버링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KM은 18,150원이니까 좀 한번 툭 치고 올라가면은 21선 근처만 가지면 수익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KM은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말씀드리고요. 일단 실적이 받쳐주니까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그런 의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 알코올 볼게요. 자, 한국알콜 역시 마찬가지죠. 예, 이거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좀 밀렸는데, 다행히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양봉이 나왔어요. 양봉 나왔고, 121선에서 양봉이 나왔고요. 기술적으로 사실은 보면은, 지난번에 한번 이제 올라가기 전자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강력한 지지대 어떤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빠르면은 이번 주에 한 번 더 지금 아래꼬리 달고 양봉 잡아주고 거래량이 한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국알콜 같은 경우는 제가 소개해드린 가격이 15,600원이죠. 네, 15,600원. 첫 번째 16,500원이고 15,600원인데 얼마 안, 사실 별 차이 없어. 한 1,000원밖에 차이 없어가지고 사실은 네, 큰 걱정은 안 하고 있어요. 네, 이거 그대로 홀딩 포지션 취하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삼양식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죠. 보면은 최근에 앞에서 우리가 봤었던 종목들 뭐 KM이라든지 한국알콜이 차트가 비슷해요. 한 1, 2주 동안 주가가 좀 쉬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뭐 대외적인 부분들이나 우리나라 지수의 어떤 부분들, 뭐 테마성 이런 부분들, 뭐 다양한 어떤 이슈들이 엮여서 그렇게 된 건데 어떤 한 종목이 만약 이렇게 쭉 내려갔다라고 치면은 사실 큰 문제가 되겠지만 전반적으로 다 이래 좀 쉬어가는 흐름이 좀 나오죠. 이렇게 되면은 이 업종상의 어떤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기업 내에는 사실 큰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은 사실 공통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삼양식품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래요. 삼양식품 같은 애들이 왜 우리가 좀 길게 보고 가면 좋냐면은 이게 병 같은 게 발생하거나 이런 돌림병이 발생하게 되면은 많은 어떤 소비들이 줄잖아요. 근데 절대 줄지 않는 소비가 뭡니까? 예, 의, 식, 주 중에 절대로 줄지 않는 소비가 뭐겠습니까? 식은 줄지 않죠. 물론 이제 비싼 거 먹다가 외식을 좀 줄이고 하겠지만 사실 삼양식품 뭐 외식 나가서 하는 그런 제품들은 아니잖아요. 뭐 라면이나 이런 기타 정말 우리가 재난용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제품, 이런 어떤 기업들은 이런 돌림병이나 이렇게 큰 병들, 질병들이 발생했을 때 사실은 길게 본다 하더라도 그렇게 나쁠 거 전혀 없어요. 그래서 삼양식품이 현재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13.55% 손실 중이긴 한데 사실은 뭐 많은 종목들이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주가가 좀 같이 미끄러져 내려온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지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물론 최근에 21선이랑 121선이 데드크로스가 나오긴 했어요. 근데 데드크로스가 나온 그날 딱 양봉을 잡아줬거든요. 이렇게 돼서 일단은 조금 시간은 좀 걸릴 수도 있겠지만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 해도 우리가 이거 가지고 투자를 갖다가 중간에 끊고 나갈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양식품은 조금 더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KC텍 볼게요. 자, KC텍 역시 마찬가지죠. 좀 미끄러져 내려왔다가 사실 지난주에 조금, 지지난주에 좀 올라간다 하다가 갑자기 또 지난주에 좀 쉬었어요. 근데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요 정도 자리면은 지난번에 이제 한번 딱 탄력이 나오기 그 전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더 강력한 어떤 지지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주가 항상 그래요. 한 단계 레벨업을 하고 나서 주가가 밀려서 밀리면 어디까지 밀리냐면 그 전에 고점 만들었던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가 예전에는 저항대가 되지만 지지대로 바뀝니다. 일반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정말 기초적인 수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KC텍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거는 좀 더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23,500원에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소개해드리고 나서 사실 굉장히 민망하게 주가가 밀렸잖아요. 이거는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KC텍은 이게 기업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거든요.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좀 나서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국 프렌즈 볼게요. 한국 프렌지 뭐 테마성이 좀 끼면서 좀 애매한 자리 있지만 이걸 다 지우고 봤을 때 사실 한국 프렌즈 같은 경우는 121선 근처에서 이렇게 딱 항상 bounding이 나왔어요. 이번에도 121선, 241선 살짝 아래꼬리가 만들어주면서 bounding을 한번 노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인데, 한국 프렌즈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정치 테마로 엮여 있잖아요. 사실 제가 정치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사실은 엮여 있다 하더라도 이제 이거 엮여 있는 분 자체가 이제 그렇게 지지율이 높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뭐 그래도 뭐 문제 있겠냐, 뭐 그거 가지고 뭐 많이 하겠냐 했더니 문제가 <laughs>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정치 테마주들이 어쨌든 한 뭉탱이여가지고 다른 게 확 올라가면 이쪽에서 수급이 확 빠져서 절로 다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데미지를 받은 부분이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현재 마이너스 12.80% 정도 나오고 있는데 2,500원 이하 매수 가능 의견이고, 뭐 지금 아마 이번 주에 좀 중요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등한 흐름이 이번 주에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프렌즈는 조금만 더 지켜보자 라는 말씀 드릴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농우바이오 보겠습니다. 농우바이오도 은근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농우바이오 사실은 뭐 기업의 자체적인 문제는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이제 그 한번 시장 망가지면서 내려왔는데 그 이후에 탄력을 받아서 이제 같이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 최근에 이제 탄력 받아서 치고 올라가는 업종이 딱 정해진 업종만 올라가고 있잖아요. 또 근데 이게 여러분 항상 지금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 뭐냐면은 지금은 코스피든지 코스닥이든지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다양한 테마들이 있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다양한 테마들이 있고 이 테마가 막 돌아가면서 이제 툭툭툭툭툭툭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모든 테마가 한 번에 다 올라가지는 못해요. 올라가는 테마가 있으면은 빠지는 테마가 있고, 그리고 이 빠진 테마가 올라갈 때는 또 올라갔던 테마가 또 밀리는 거고, 이렇게 계속 시소 게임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단지 밀린 종목들은 그 시소 게임의 반대 입장에 좀 있다라고 생각할 뿐이지 기업에 문제가 있거나 뭐 그렇다 해서 밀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더 보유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다, 그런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알젬 볼게요. 디알젬 같은 경우도 사실 지난주 금요일날 좀 괜찮은 흐름 나왔죠. 최고가 7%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좀 밀린 이유는 아무래도 지난주 금요일날 아시겠지만 시장이 초반에 확 올라갔다가 좀 이제 잠잠하게 끝났잖아요. 뭐 시장 따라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난주 금요일날 만약 21선을 돌파해줬으면 이 노란 선, 이 주황색 선 21선을 돌파하고 끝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는데 뭐 시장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다른 이유는 전혀 없는 것 같고요. 현재가 16.67%인데 비중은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전체 투자 자금에서 10% 비중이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DR젠 같은 경우는 최고 수익률이 4.95%까지 나왔었어요. 22,200원에 소개해드렸고 최고 23,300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절반 보유인데 절반 정도 좀 더 추가하실 분들은 추가 매수 가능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 더 지켜보자 라는 말씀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화성산업 보겠습니다. 자, 화성산업 차트 이뻐요. 이거 이번 주에 사고를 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뭐 길게 말씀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 지난주 금요일날 쫙 땡겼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종가와 고가가 똑같은 거예요. 종가 이꼬르 고가. 그날 딱 끝나는 종가가 그날의 최고가로 끝나는 게 사실 제일 좋거든요. 그 다음날을 기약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화성산업은 이번 주에 사고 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사고 칠 수 있어서 팍 튀어 오르면 화성산업은 그냥 매도 빡 때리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번 주에 좋은 결과 한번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지난주에 이제 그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끝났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좀 재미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미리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장 얘기 한번 해볼게요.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만기 포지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9월 10일이죠. 지난주 목요일, 선물옵션 동시만기 목요일이죠. 자, 목요일 기준으로 제가 종가 끝나고 나서 이거 스크린샷 찍어 놓은 건데 볼게요. 어떻게 됐는지. 개인은 750억 정도 손실 포지션을 끝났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3,301억 수익. 와, 얘네들 보면 요즘에 현물 시장에서 안 하고 선물에서 다 뽑아먹고 앉아있죠. 3,300억. 예, 이번 만기일 기준으로 3,300억 수익입니다. 이에 반해서 금융투자는 얘들 왜 이렇게 손실 늘었지? 얘들 왜 이렇게 늘었지? 1,100억 원대 손실이에요. 그리고 투신은 1,500억 원대 손실. 투신이랑 금융투자는 또 삽질했죠? 이로써 금융투자와 투신은 3월달 쿼드러플 만기일 기준으로도 손실, 6월달 quadruple witching day 기준으로도 손실, 이번 9월달 quadruple witching day 기준으로도 손실, 3분기 연속으로 손실 포지션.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기 연장 롤오버를 하면서 저 손실을 다른 쪽에서 어쨌든 커버하겠죠? 근데 어차피 걔네들 테크니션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에 있지 않으니까 뭐 다른 쪽에서 손실을 커버했겠죠. 근데 1,500억 손실이 커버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쟤들 집에 돈도 없어가지고 모르겠습니다. 딴 데서 했는지 안 했는지 솔직히 관심 없고 우리가 뭐 관여할 바는 아니고요. 어쨌든 관련 업종에 계신 분들은 이번 달도 고생하고 계십니다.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죠. 잘 돼야 될 텐데 보면은 또 외국인들은 3천억인데 금융투자는 얘네들 둘이 다 팬 손실이 외국인 수익이 훨씬 더 많죠. 이게 안 돼요. 이 게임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디테일한 어떤 스토리가 있긴 있는데 뭐 그것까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머리가 복잡하실 것 같아가지고 거기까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이게 현재 지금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이에요. 좀 잽이 안 되죠. 외국인들은 지금 공매도가 안 되니까 죽어라고 지금 선물에서 지금 뭔가 뽑아먹게 하는 것 같고, 현물에서 수익 낼 거 지금 뭐 선물에서 다 뽑아먹고 있는 것 같고, 뭐 개인들은 750억대 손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안 돼요. 파생 쪽은 지금 이제 장사가 안 된다니까 이게. 한번 딱 해먹고 이제 나오는 그런 시기가 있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초에서 중순? 한 3월 전까지 괜찮았을까? 올해 초 정도는 그래도 개인들이 좀 했겠지만 그 이후에는 계속 지금 애매할걸요, 지금. 예, 그러니까 뭐 하여튼 관련 쪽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어떻게 중요하냐. 지난주 목요일이 이제 quadruple witching day였잖아요. 근데 항상 이제 선물옵션 동시만기 목요일이에요. 근데 금요일은 잘 아시겠지만 금요일이랑 보통 연휴 전날이 비슷해요. 이제 쉬는 날이잖아요. 쉬는 날이기 때문에 포지션을 금요일 날은 좀 정리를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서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부진해요. 잘 안 해요, 금요일 날은. 그리고 연휴 전에도 잘 안 해요. 되게 한산해요, 거래가. 그 휴가 전에도 되게 조용해요. 7월달 여름에 지수가 왜 미국이나 우리나라 약세를 보이냐면은 안 하거든. 안 하고 다 뭐 수익 실현해놓고 다 해놓고 지금 놀러 가거든. 특히나 이제 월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제 어디든 다 마찬가지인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요일날 quadruple witching day가 끝나고 나서 금요일은 원래 우리가 그냥 하루 접어가는 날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잖아요. 금요일날 우리나라 지수가 초반에 좀 강세로 움직이다가 이제 뒤로 가면서 좀 이제 약하게 좀 끝났는데, 어쨌든 지금 중요 포인트는 그거예요. 시장을 좀 길게 보고 생각하셔야 돼요. 길게 막 몇 년 보시라는 말씀이 아니고 어떤 뉘앙스로 봐야 되냐면은, 자, 외국인들은 지금 항상 얘들은 투자를 어떻게 진행하냐. 우리 개인들은 뭐 주식만 사고 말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이나 금융투자나 투신 저런 전문 투자들, 저런 이제 테크니션들, 기술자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항상 이제 헤지 거래를 해요. 올라가는 쪽에 베팅을 하면서 보통 올라가는 쪽은 주식이나 뭐 전환사채 이쪽에다 이제 CB 쪽에 많이 투자를 하고요. CBBW 쪽 좀 많이 투자를 하고, 빠지는 쪽에도 항상 지수가 올라갈 수 없고 항상 주가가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반대쪽 포지션을 취합니다. 그래서 수익이 예를 들어서 100만 원 났어요. 위쪽으로 가는 상승 쪽에 베팅한 게 100만 원 수익이 났어요. 근데 하방 쪽으로 베팅한 게 80만 원 손실이 났어요. 그럼 두 개를 같이 퉁 쳐요. 그럼 얼마입니까? 20만 원 수익이죠. 걔네들은 포지션이 항상 그런 식이에요. 우리랑 좀 달라요. 걔네들은 테크니션입니다. 그렇다 그걸 따라하기에는 여러분의 투자 자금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따라하는 말씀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보통 이제 hedging 거래를 많이 하죠. 아래쪽 위쪽 hedging을 많이 하는데, 쟤들은 이제 우리나라가 내년 3월 15일까지 15일, 16일, 예, 3월 중순까지 공매도를 못 걸어요. 쟤들이 제일 일반적으로 걸 수 있는 그런 하방 포지션이 뭐냐면은 숏 셀링, 쉽게 얘기해서 이제 공매도죠. 공매도인데 공매도를 내년 3월까지 못하기 때문에 쟤들 마찬가지고 금융투자나 투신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못하기 때문에 하방 쪽으로 베팅을 못해서 쟤들은 해먹으려고 하면은 외국인들이 되게 똑똑한 거예요. 어쨌든 돈이 엄청나게 많이 뿌려지는 시점이고, 이런 상황에서 달러가 엄청나게 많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다이아몬드보다 물값이 싼 이유가 뭡니까? 다이아몬드 수는 한정되어 있지만 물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값이 싼 거잖아요. 똑같아요. 달러가 예전보다 뭐 한 4, 5년 전보다 지금 세계에 뿌려져 있는 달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럼 상대적으로 원화와 달러를 비교해 봤을 때 달러는 엄청나게 풀었고 원도 우리나라도 좀 풀긴 풀었어요. 뭐 돈 풀어가지고 하긴 했죠. 금리 떨궈가지고 하긴 했는데 달러 푼 거만큼 원화를 풀진 않았어요. 그러면 상대적 개념으로 봤을 때, 원래 환율은 상대적 개념이니까 상대적으로 봤을 때 달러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상대적 가치는 원화가 달러보다 올라가죠. 그죠? 흔하지 않으니까. 달러에 비해서 원화가 흔하지 않으니까 달러의 가치는 떨어지고 원화의 가치는 올라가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해외에 뿌려져 있는 달러가 예전에는 이제 달러 강세였기 때문에 그쪽으로 막 투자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상대적으로 원화 강세에 들어가는 시점이에요. 근데 이게 본격화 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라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해외에 있는 이 자금 자체가 우리나라 쪽으로 쫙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제 원화, 우리나라 쪽에 이제 해외 자금 투자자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원화에 대한 어떤 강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게 되면은 환차익도 걔들이 얻을 수 있고 주식도 싼 값에서 매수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는 뭐 누가 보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저평가된 나라니까 주식도 싼 값에 매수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왜 못 들어오고 있냐? 이유는 제가 봤을 때 하나예요. 숏셀링이 안 돼서, 공매도가 안 돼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공매도를 갖다가 뭐 막 지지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거는 뭐 전략상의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어쨌든 내년 3월 이후에 저는 공매도가 연장이 되지 못할 거라 봐요. 이제 공매도가 시행이 될 건데 그거에 대한 얘기는 제가 여러분들께 걱정하지 마시라고 몇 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그때까지 우리 개인들은 딱 우리 포지션을 잘 취해놓고 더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면 돼요. 지금 어차피 시장에서는 똥줄 타고, 이거 제 방송이니까 어차피 지금 똥줄 타고 있는 거는 우리 개인이 아니고 외국인들이에요. 상대적으로 외국인들 기관들이 지금 사실 똥줄 타요. 기관은 돈이 없어서 똥줄 타고 있고 외국인들은 들어오고 싶은데 뭔가 지금 지수는 치고 하는데 전략을 걸어야 되는데 전략을 못 걸고 있으니까 또 어차피 이제 지금 시장의 기세를 잡고 있는 우리 개인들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내년 3월 달쯤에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 그때쯤 돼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자금이 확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공매도가 분명히 시작된다 하더라도 그때는 우리 지금 개인들 자금 수준 비슷하게 외국인들 자금이 그때는 이제 들어올 거예요. 원화의 상대적 강세 그리고 우리나라의 저평가 상태를 봤을 때 외국인 자금이 우리나라의 자금에 본격적으로 들어올 겁니다. 아시겠지만 외국인 자금 본격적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지난번에 삼성전자 막 10% 넘게 올린 거 봤죠? 외국인들이 1조를 매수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잖아요. 그거예요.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그때까지 딱 우리가 더 탄탄하게 준비를 잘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봤을 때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스스로 뭔가 지금 주식 투자에 대한 마인드를 계속 리프레시 시켜가면서 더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내년 3월을 기대하되, 제가 봤을 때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는 올해 4분기가 들어가면은 이제 10월, 11월, 12월 딱 그때쯤에 들어가면은 외국인들이 지금은 툭툭툭 던지는데 가끔 가다가 막 1조씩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게 좀 더 본격화될 겁니다. 왜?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시점이 천천히 다가오면서 올해 우리나라 연말로 가면서부터 외국인들이 툭툭툭 들어오는 게 많아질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지금 대형주 중심, 우리나라 삼성전자 지금 주가 진짜 못 가는데 그런 애들은 장기 투자하신 분들, 투자금이 크신 분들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애들은 지금 열심히 내년 이맘때 생각하시고 모아가시면은 내년 이맘때는 지금 수익률 절대 아닐 거예요. 제가 여러분 한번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죠. 몇 개월 전에 제가 미친 소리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들께 삼성전자 지금 10만 원 못 갈 것 같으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미친 소리를 딱 두 개 했는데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3000에서 3500포인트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거의 1년 전에 한경 처음 출연했을 때 제가 그 얘기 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얘기 뭐였냐면은 삼성전자 10만 원 못 갈 것 같으세요? 라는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그때 악플 장난 아니었어요. 야, 삼성전자 10만 원 가면 그게 옛날에 액분하기 전에 500만 원이 그게 가능하겠냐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욕을 많이 했는데 보시라니까요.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피 3000포인트, 3300, 3500 제가 1년 전에 말씀드렸을 때 악플 엄청 달리고 재출연시키지 마라부터 시작해서 장난 아니었어요. 근데 최근에 3000포인트에 대한 얘기가 슬금슬금슬금 기어 나오죠. 그죠? 보시라니까요. 어떻게 되는지 누구 말이 맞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암튼 우리는 뭐를 보면 된다? 연준이 돈을 그만 풀겠다라는 그 말을 기다리면 돼요. 그때까지는 우리는 무조건 상방으로 잡고요. 시장은 그때까지는 안 밀려요. 밀리더라도 단기에 살짝 조정을 줄 뿐, 단기 고점 대비해서 10%까지는 줄 수 있어요. 10에서 15%까지는 조정을 줄 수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우리가 쫄아가지고 투자 뭐 던지고 매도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가 정말 걱정해야 되는 시점 어디냐? 연준이 양적 완화를 그만하겠다라고 하는 그 시점이 딱 제일 포인트로 잡고, 그거 아니고 그런 얘기 안 나오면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2022년까지 연준이 돈 뿌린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그거를 포인트 삼고 가면 돼요. 그 전에 어떤 악재가 나오든지 어떤 거 뭐 엄청난 큰 악재가 아닌 이상 겁먹지 말고 지금 포지션 유지하고 중장기 포지션 유지하시면서 포트폴리오를 다변화, 너무 몰빵하지 마세요. 너무 단기 투자만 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거는 전체 투자 자금의 60%에서 70%는 중장기로 묶어두세요. 그리고 나머지 30% 가지고 10%씩 3개 나눠서 종목 3개로 단타를 하시는 게 제일 이상적이고 제일 좋습니다. 그 와중에 코덱스 레버리지 같은 애들은 장기로 한 10%에서 20% 비중으로 그냥 적금 대신에 딱 박아두시고, 예, 그렇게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아무튼 월요일 날은 방송 출연합니다. 월요일 방송 출연할 거고, 제가 월요일 방송 예고를 하나 할게요. 뭐 할 거냐면은, 저희가 지난번에 공매도 연장에 대한 얘기를 제가 좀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마 출연자 중에 저처럼 대놓고 혹시 금융당국자분들 보시면은 공매도 이거에 대해서는 한 번만 더 연기를 해주십시오. 빨리 발표해 주십시오. 개인들이 한 번만 더 개인들을 위해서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매도 연장은 됐잖아요. 두 번 연장은 안 될 거예요. 내년 3월 이후에 우리 준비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또 할 수 있는 게 하나가 더 있는데, 공매도는 우리가 금융당국자분들께 부탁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은 세무당국자분들께 정해진 것 같긴 한데 그렇다 해도 혹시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세무당국자분들께 조금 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좀 도와주실 수 있는 그런 내용들, 그거를 월요일날 제가 방송을 할 겁니다. 뭐겠습니까? 대주주 양도세 부과 대상에 대한 얘기죠. 그 얘기를 제가 내일입니다. 9월 14일 한국경제TV 증시라인 10시 20분에 출연해서 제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할 거니까요. 정해지긴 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런 이런 사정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바뀌면 정말 좋은 거고요. 어쨌든 뭐 금융당국자분들, 세무당국자분들 정말 노력 많이 하시고 우리 일반 국민들 어떤 생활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건 정말 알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실 너무 오랜 기간 동안 힘들었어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왜 활동을 하냐면은 하나예요. 지금 이제 주식시장에 새로 들어오고 있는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20대, 30대, 뭐 대학생 친구들도 하고 사회 초년생 분들도 많이 하는데 그런 친구들이 들어와가지고 사실 저는 주식 투자는 정말 좋은 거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제일 문제가 주식 투자 문화가 제일 문제예요. 빨리빨리 문화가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는 주식 투자 문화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금융당국자분들이 좀 도와주신 것처럼 세무당국자분들이 좀 도와주시면은 지금 이제 뭔가 이제 젊은 층들이 많이 힘들어요. 지금 뭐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저한테 메일이 되게 많이 와요. 어떤 분은 뭐 대표님 감사합니다. 제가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두 달째 너무 힘든 상황인데 제가 이제 방송에서 소개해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내셨대요. 그래서 뭐 CS윈드 막 이렇게 막 정말 감사해서 CS윈드, 켐트로닉스 이런 걸 많이 매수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두 달 생활비가 나왔습니다. 뭐 3개월 생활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게 현재 지금 국민들의 현재 상황이에요. 경제 상황은 너무 어려워요. 근데 국민들에게 그래도 희망을 줄 수 있는 게 주식 투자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올바른 문화가 정착이 되고, 그리고 한 2년 정도만, 어차피 2022년도, 23년도에 다른 어떤 이제 세금 제도가 바뀌잖아요. 그때 한번 좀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제가 월요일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쨌든 세금은 이제 국민의 3대 의무잖아요. 납세 의무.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좀 미래를 봐가지고 젊은 친구들이 주식을 하고 주식시장에 처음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희망을 계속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조그마한 어떤 태클적인 요소라도 사실 저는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하지 마시라는 말씀이 아니고 사실 저는 근데 대주주 양도세 과세 대상 이걸 낮추는 거를 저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좀 판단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낮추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종목에 나눠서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거든요. 몰빵 투자를 안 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는 봤을 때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정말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모든 정책이나 이런 것들도 적절한 시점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사실 이거는 세무당국자분들께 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되게 좋아요. 종목당 3억 이하로 하면은 뭐 투자금이 뭐 몇십억 몇백억인 사람들은 좀 문제가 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 뭐 그런 분들은 할아버지 할머니 해가지고 다양하게 뭐 10종목, 20종목에 나눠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위험 강도가 줄어들어요. 투자에 대한 위험 강도가 줄어들어요. 그거 되게 좋은 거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종목은 종목당 비중 10%씩 해서 10개 이상 나누십시오. 나누면 나눌수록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을 거예요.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되게 좋아요. 좋은데 좋은 점도 있는 반면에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시행을 하는 시점 자체가 전 좋아야 된다 판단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일 출연해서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혹시나 세무당국자분들이 보시고 좀 높은 분들이 보시고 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을 한 번만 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지금 많이 힘드니까 한 번만 더 배려를 하셔가지고 해주신다는 그런 느낌으로 꼭 작은 어떤 의견 그리고 이제 작은 어떤 뜻이 꼭 전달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내일 증시라인 그때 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진솔한 주식경제학 엘앤에스홀딩스 김선형 대표였습니다. 자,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요. 우리 내일 증시라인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